뚫고 뚫고 단숨에 뚫어버리는 강력한 힘, 기적의 파워! 달인 공구 사상 최강 배터리, 무려 21V 터보 배터리 장착! 전동 드릴의 혁명, 달인공구 터보 부스터! 거침없는 기적의 파워! 18V에서 19, 20, 21, 21V로 무장! 자동차 배터리보다 더, 더 강력한 배터리 파워! 분당 2만 RPM 25단계 부스터 토크! 달인공구 터보 부스터로 쉽고 빠르게! 더 강력한 파워를 원할 때는 터보 스위치를 찰칵! 그래서 이름도 터보 터보 부스터! 나사못도 단 몇 초 만에 손쉽게 조이고 풀고, 서랍 손잡이도 싱크대 손잡이도 쉽고 빠르게! 거추장스럽고 짧아서 불편한 유선 방식이 아닌 무선 방식! 그럼에도 21V 막강 파워로 기능은 확 올리고 사이즈와 무게는 확 줄여 여성분들도 한 손으로 편리하게! 시멘트, 콘크리트, 타일도 뻥뻥! 구석에 있는 좁은 공간 flexible 비트로 손쉽게! 이제 주부들이 직접 마음대로 달고 걸고 수리하고 DIY로 집안 분위기를 확 바꿔보세요. 잠깐! 무선 전동 드릴에 무선 전동 청소기가 더해졌습니다. 힘들게 팔 아프게 빡빡 문질러야 하는 청소, 21V의 파워에 특수 브러쉬로 손쉽게! 찌든 때도 순식간에 틈새 사이사이까지 브러쉬가 속 시원하게! 타일 청소는 기본! 기름때에 넘친 음식물로 지저분한 전자레인지도 손쉽게! 시커멓게 탄 프라이팬 뒷면, 냄비 뒷면도 지나가기만 하면 싹! 바닥, 철문 등 현관 청소, 타이어, 휠 청소도 빠르게! 무선이라 자유롭게! 자동차 왁싱, 광택, 코팅도 달인공구 부스터만 있으면 손쉽게 셀프 시공! 드릴은 기본, 때 빼고 먼지 제거하고 광까지! 월화수목 금토일 일주일 내내 1년 365일 매일 손 닿는 곳에 두고 옆에 두고 하루에도 몇 번씩 사용하는 실용성 가 always 달인! 정품 본체 21V 리튬이온 배터리 1개, 비트박스 리무버 2개, flexible 비트, 연장 비트, 여기에 패드 어댑터, 원형 브러쉬 2개, 양모 패드 2개, 스폰지 패드 2개, 전용 충전기, 설명서까지 모두 가져가는 가격이 10만 9천원.
잠깐! 단 2만원 추가 시 시중가 6만원에 판매되는 정품 배터리를 하나 더! 12만 9천원에 배터리 2개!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가볍지만 모든 기능이 다 있다! 공구가 청소까지 가능하다! 강한 드릴의 대명사 달인 공구가 더 강해져서 돌아왔다! 혁신적인 업그레이드 드릴의 결정판! 달인 공구 터보 부스터! 첫째, 기적의 파워 21V! 달인 공구 사상 최강 21V 터보 배터리 장착! 분당 2만 RPM의 강력 파워로 전문가급의 강력 파워 성능! 25단계 부스터 토크! 방아쇠를 당기듯이 손잡이를 당기기만 하면 구멍이 뚫리고 더 강력한 파워를 원할 때는 터보 스위치를 찰칵! 그래서 이름도 터보 터보 부스터! 전문가가 사용하는 꿈의 파워 21V로 강력한 파워를 경험하십시오. 둘째, 쉽고 편리한 사용. 구석에 있는 팔이 안 들어가는 좁은 공간, flexible bit로 손쉽게 LED 라이트 기능으로 어두운 곳도 문제없이 두 가지 볼트 리무버로 잘 안 빠지는 볼트도 쏙쏙! 21V 리튬이온 배터리 급속 충전으로 빠르게. 셋째, 드릴 기능에 청소 기능이 플러스! 무선 전동 드릴에 무선 전동 청소기가 더해졌습니다. 21V의 파워에 특수 브러쉬로 손쉽게 주방 찌든 때도 힘들이지 않고 순식간에 마무리. 욕실 변기도 솔 브러쉬 장착 후 누르기만 하면 끝! 현관 타일 바닥대도 지나가기만 하면 깨끗하게. 자동차 청소, 광택도 달인 공구만 있으면 손쉽게 셀프 시공. 넷째, 1년 365일 매일 사용. 드릴은 기본, 때 빼고 먼지 제거하고 광까지 일주일 내내 1년 365일 everyday always 공구시대. 정품 본체 21V 리튬이온 배터리 1개, 비트박스 리무버 2개, flexible bit, 연장 비트, 여기에 패드 어댑터, 원형 브러쉬 2개, 양모 패드 2개, 스폰지 패드 2개, 전용 충전기, 설명서까지 모두.